탱크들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네, 지금 5명이 이렇게 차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오늘 네바다 불가사리 네바 속도체크 영상입니다. 자, 우선 네바라고 한다면은 기영이랑 같이 이제 나온 선박이죠. 그 동기인데, 그 기영이랑 동기인데, 그 선원 채우고 와주세요. 문제가 하나 있다면은 그 기영이가 너무 주목을 받았어서 가지고 이 네바라는 선박이 그다지 이제 빛을 못 봤어요. 근데 들려오는 풍문에 의하면 가1이면은 거진 max고 가2면은 max다. 그리고 만약에 뭐 장갑이 1만 더 높았으면 가1로 max인 선박이었다. 성능이 마르코폴로보다 위다. 라는, 듣기로는 무슨 거의 뭐 <laughs> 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얘기들만 한가득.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속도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따라가기 먼저 하세요. 따라가기 먼저 하세요. 가면서 받고. 자, 그러면 한번 그 수많은 이야기가 들려오는 바로 그 선박 네바 속도 체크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면 출발해 주시고, 자, 우선은 돛 열리는 순간 누를게요. 자, 출발했습니다. 자, 우선은 네바라는 선박이 되게 그 들려오는 얘기가 되게 좋게 들려오더라고요. 예쁘다, 성능도 좋다, 뭐 가속도 높다 등등등 좋은 말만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자, 이게 네바입니다. 네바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드립을 칠 수 있어요. Never give up. 죄송합니다. 자, 일단 네바 오늘 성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네바고요.
자, 748에 684, 그 다음에 장갑 수치가 꽤 높은 편인데 109입니다. 109. 그 다음에 일단은 가3을 빌렸는데 가1, 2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1, 2까지가 유효타, 3은 통수인데 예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특강목 바른 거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돛 강화 수치 165라는 거는 네, 모험선 취급입니다. 당연히. 일단 성능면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고요. 예. 보기 성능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선박 성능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이건 제가 만든 네바고요. 예. 귀엽게 생겼죠? 레벨 제한은 95, 46, 34레벨입니다. 근데 이거 선주분 이거 적다 한 거죠? 아, 적다 했겠다, 적다 했겠다. 아, 맞다. 이거 창고 강화까지 했지? 아, 이거 생각 못했네. 일단은 뭐 성능이 뭐 마르코폴로를 뛰어넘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뭐 보기에는 예쁘죠. 근데 아무나 탈 수 있는 배는 아니에요. 아무나 탈 수 있는 배는 아닙니다. 아무리 레벨을 올리기 쉬운 시대가 왔다고 해도 아무나 탈 수 있는 배는 아니에요. 모험 레벨 95레벨은 나름 힘든 수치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턴에서 몇 분 나오나 한번 봅시다. 뭐 당연하지만은 3분 10 몇 초대가 나오겠네요. 3분 12초. 네, 3분 12초에 13초 사이. 나름 준수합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문제는 이제 두 번째 섬 지나갈 때, 여기 두 번째 섬 지나갈 때랑 케이프타운 지나갈 때 몇 초가 나오느냐, 몇 분 몇 초가 나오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자, 한번 쭉 가보자고요. 예. 자, 일단은 두 번째 섬 지나가는 속도가 6분 28초. 준수한데? 6분 28초면은 준수한데?
6분 28초면은 빠른 선박들이 보통 6분대 지나가거든요. 근데 여기 케이프타운 지나가는 속도가 9분대, 9분 10초대가 나오면은 진짜 빠른 거고요. 9분 10초대가 안 나오면은 살짝 아쉬운 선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9분 10초대가 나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서 한번 보자고요. 계속해서. 자, 일단은 지금 한창 달리고 있는데 좀 심상치가 않긴 하네요. 네. 8분대 초반인데 지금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잘하면은 9분대 초반 케이프타운 지나갈 수 있겠는데요? 자, 9분대 초반 가능합니까? 9분대 초반 나오는 배들은 진짜 빠른 배예요, 여러분들. 정말 상당히 빠른 배입니다. 자, 8분 50초. 오, 이거 심상치 않은데? 자, 나 케이프타운 벌써 보여요. 8분, 9분, 9분 10초. 와우. 야, 이거 좀 빠른데? 이 배가 좀 치는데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남서인도양에서 남인도양 지나가는 이 부분 있죠? 정확하게 저 부분이 13분대 중반 나오면 진짜 빠른 거고요. 13분대 후반 나와도 빠른 거거든요. 13분대를 찍느냐 못 찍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선씨가 운전을 잘하는 것도 있는데 배가 일단 느리면 답이 안 나와요. 자, 현재 여름풍이고요. 자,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13분 40.
6초. 오, 심상치 않은데? 아, 이거 뭐 당연한 거고요. 슉, 슉, 슉. 이거 뭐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일단은 속도가 심상치 않아요. 예. 상당히 준수합니다, 상당히. 슉. 개개호갤 때 몇 초 나왔었냐고요? 기억이 안 나요. 자, 일단 13분 40초 대면은 되게 빠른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록 기대할 만 하겠어요. 예. 자, 다음은 여기 3꼭지점 지분, 저기 지나갈 때 봐야겠죠? 자, 넘어가는 속도 16분 40 몇 초 되겠네요. 16분 50초. 이거 혹시 설마 될라나? 리스밤보 19분 슈퍼카 라인에 들 수 있을까? 이게 대항해시대 온라인에서 리스본에서 암보이나까지 19분대를 뚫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박들이 있거든요. 19분 라인인데 지금 기록 보면 어떻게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19분대 뚫는 선박들의 첫 번째 요건이 케이프타운 지나갈 때 9분 10초대를 뚫을 수 있느냐거든요. 그게 나와야 일단은 그 19분대 도전이라도 할 수 있어서 이게 잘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예. 19분 슈퍼카 라인. 슈퍼카가 아니죠. 슈퍼십 라인. 아, 코스 깔끔하죠. 저희 백한량 방송이 키운 넘버원 항해사인걸요. 넘버원 드라이버.
자, 18분 43초. 되나? 되나? 자, 보겠습니다. 이제 되나? 슈퍼카라인. 자, 19분 진입했고요. 자, 마지막 섬도 지나왔습니다. 자, 남은 시간 50초. 슈퍼카라인. 설마 가로돛 중에 슈퍼카 탄생합니까? 30초. 일단 보여요. 안 보이나? 보여요. 40초. 50초. 터치다운! 와우! 슈퍼카라인! 야, 뒤에. 와우! 19분 53초면은 슈퍼카라인 맞습니다. 이게 조빌? 야, 네바! 야, 네바! 와, 뭐야? 야, 이걸 뚫는다고? 가로돛배가? 가로돛배가 뚫는다고? 말도 안 돼. 야, 이건 좀 놀랍네요. 가로돛배가 뚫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몇 개 없습니다. 한량님, 어차피 리습 암보는 대부분 순풍 구간이기 때문에 어떤 배를 타도 비슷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9분대를 뚫는 선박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슈퍼카 라인이라 그러는데, 말 그대로 이제 최고속을 낼 수 있는 선박들. 어떤 애들이 있냐? 특롱스, 그 다음에 개몰기계, 개경오계, 개개오계, 범선 쪽으로만 생각을 하면은 두 척밖에 없어요. 아, 세 척밖에 없어요. 트랜싯, 특롱스, 하나가 뭐였지? 개온계, 개온계, 개량 용선 시원계. 얘네 셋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범선 중에서는. 근데 여기에 플러스 네바? 자, 이러면 궁금한 게 하나 있죠. 그러면 진짜 현존하는 슈퍼카 라인들이랑 역풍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대항해시대 온라인 범선 슈퍼카 라인이랑 한번 1대1 맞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